개발 이익 환수제를 도입하겠다는 정부의 발표로 강남권 재건축 시장이 빠르게 위축되고 있습니다. 일부 재건축 조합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 가운데 규제를 피해간 재건축 단지 등으로 수요가 몰리는 풍선 효과를 우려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현덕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개발 이익 환수 방침 적용이 확실시되는 한 재건축 아파트 단지입니다. 사실상 사업 추진이 힘들어지면서 거래는 뚝 끊겼습니다. 사려는 사람이나 팔려는 사람 모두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법이 꾸준히 정책의 일관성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그대로 진행이 될 건지 안 그러면 어떻게 되든지 지금 관망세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울 강남권 재건축 아파트를 중심으로 사업을 아예 포기하거나 조합을 해체하려는 움직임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개발이익 환수제 적용 방침이 전해지면서 일부 재건축 단지들은 입법 저지 운동을 벌이는 등 조직적으로 반발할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명운동은 물론 위헌 소송까지 내겠다는 겁니다.
계속적으로 재건축 지역은 규제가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 헌법에서 과잉 규제 금지 원칙을 위반하는 것이라고 보고, 특히 사유재산 침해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이 같은 반발에도 불구하고 재건축 시장은 빠르게 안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개발 이익의 한 70 내지 80%를 사실상 국가가 환수하는 셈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재건축 사업의 수익성은 악화될 수밖에 없고 또 지분 가격도 하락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재건축 규제가 언젠가는 풀릴 것이라는 시장의 기대감이 여전하고 이른바 풍선 효과에 대한 우려도 가시지 않고 있어서 불씨는 여전히 남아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YTN 현덕수입니다.